사람을 만나게 되고 헤어지는 것은 참 신기한 일인 것 같습니다. 죽을 것 같이 사랑하던 사람이라고 하더라도 한순간의 문제로 식게 되기도 하잖아요. 그러다가 또 어떤 일이 계기가 되어 이전의 사랑을 회복하기도 하고요. 40살이 넘도록 함께 살아온 남편. 정말 사랑해서 결혼한 사람이었지만 어느 순간부터인지 서로 함께하는 시간도 줄어들게 되고 점점 남처럼 느껴질 때가 많았습니다. 남편은 연애 초만 하더라도 참 다정다감한 사람이었습니다. 추운 겨울 손이라도 시렵다 싶으면 겨드랑이에 손을 끼워주거나 호호 불어가며 손을 녹여주는 로맨티스트였죠. 20대 초반에 결혼을 하고 아이들을 낳을 때만 해도 남편의 사랑은 영원할 것만 같았습니다. 하지만 아이들이 자라게 되고 나이를 먹으며 주름이 늘게 되자 남편의 사랑은 놀라울 정도로 식어만 갔습니다. TV를 보면 50대 여자인데도 몸매가 20대 못지않은 사람을 본받으라든가 자기 친구 중에 하나는 15살이나 어린 여자와 결혼을 해서 부럽다는 식으로 제 감정을 상하게 했습니다. 물론 초반에는 사소한 농담이라는 게 느껴졌었지만 매일마다 되풀이되는 비하에는 화가 날 수밖에 없었죠. 저보다 이쁜 여자들, 몸매 좋은 여자들, 어린 여자들, 여자란 여자는 죄다 끄집어내가며 비교질을 해대는 통에 주름이 더 늘어만 가는 기분이었습니다. 참다 참다 더는 안 되겠다 싶어서 화를 냈습니다. 그렇게 꼴 보기 싫으면 이혼해. 이혼하면 되겠네. 애들도 이제 다 자랐겠다. 뭐가 문제야? 당신 이혼하고 이쁜 여자들이랑 재혼하라고. 농담 한마디 한 것 가지고 반응이 왜 이래? 사람 잡아먹으려고 들어 왜? 나도 사람이야, 사람. 하루 이틀도 아니고 자꾸 비교를 하는데 기분이 좋겠어? 농담이라고 그랬지? 나도 농담으로 당신보다 잘생기고 잘난 사람들하고 비교해줄까? 알았어. 알았으니까 진정 좀 하자. 거참 왜 나이 먹을수록 사람이 표독스러워져. 늙어 죽을 때까지 볼 사람이 이래서야 나도 참 걱정이다. 늙어 죽을 때까지 꼴 보기 싫은 여편네랑 평생 살 마음은 그래도 있나 보네. 왜 아니겠어. 나도 당신한테 사실 안 좋은 소리하고 비교하기 싫어. 근데 당신 살찌면 건강에 해롭다고 생각돼서 그러는 거지. 농담 빌미로 당신한테 상처 줘서 미안. 당신도 건강관리 잘해야 해. 매일 술 담배 하니까 간이며 폐며 정상인 게 없잖아. 피부톤도 그렇게 거뭇거뭇해가지고. 어? 지금 잔소리 시작한 거야? 나도 또 잔소리 부릉부릉 시동 걸어? 남편은 사실 자신감이 많이 결여된 사람이었습니다. 고위 공무원이었던 아버지가 제게는 아주버님인 남편의 형만 편애를 했었기 때문이었죠. 차남으로서 항상 공부도 운동도 잘하던 형과 비교당하면서 자라다 보니 자학이라든가 비교질이 아예 습관이었어요.
회사에서 또 마니또인지 뭔지 짜증나게 하네. 우리 회사는 뭐 이렇게 자꾸 귀찮은 일을 만들어대나 몰라. 당신 회사는 이런 거 없지 않아? 없기는 한데 그런 거 하면 재미있겠다. 학창시절도 새록새록 생각나고 좋은 거 같은데? 사비 털어서 간식 사주기, 이상형 물어봐주기, 뭐 이런 거 하라는데 뭘 어떻게 하라는 건지. 이런 건 상대가 100% 눈치채는 거잖아. 머리를 써서 해야지. 사비 털어서 간식 사줄 때 동료들 다 사준다든가 그런 식으로. 그렇게 해도 어차피 들킬 것 같은데? 뭐 그렇게 자신감이 넘쳐. 퀴즈 풀거나 추리 같은 건 영 젬병인 사람이? 그런 거랑은 또 다르지. 이런 건 딱 꾸리꾸리한 감이 온다 이거야. 난 누가 내 마니또 해줄지 벌써 다 예상하고 있거든. 난 그거 틀렸다에 한 표. 그보다 말이나 해봐. 요즘 또 뭐가 문제길래 잔뜩 심통이 나 있어? 나야 뭐 인생에 문제 있을 게 뭐겠어. 이대로 그냥 월급쟁이 생활하다가 당신이랑 늙어 죽는 게 단데 뭐. 당신 그래도 행복한 줄 알아. 요즘 세상에 나처럼 맞벌이 하면서 요리며 설거지며 혼자 다 하는 사람이 흔한 줄 알아? 내가 마누라 잘 만나기는 했지. 남편이 한번 입을 다물면 절대 얘기를 하지 않는다는 걸 알고 있었던 저. 마니또 때문일까요? 남편의 바닥난 자존감도 채워주고 속내도 파악할 수 있을 좋은 방법이 떠올랐습니다. 남편이 한창 자전거나 영화에 취미를 두고 있을 때 했던 채팅 어플. 다른 사람인 척 남편의 속내도 떠보고 떨어진 자존감도 채워줘야겠다는 계획을 세웠습니다. 그날로부터 저는 물밑 작업을 위해 남편의 채팅 어플 아이디를 알아내고 남편이 좋아하는 취미와 이야기를 통해서 말을 걸었습니다. 수진이라는 이름의 가상의 여성을 만들어서 남편과 이야기를 나누는 재미는 생각보다 쏠쏠했습니다. 남편에 대해서 모르는 건 거의 없었기 때문에 사적인 이야기도 털어놓는 관계가 되기까지는 그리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았습니다. 회사의 상사가 말도 안 되는 트집을 잡아서 스트레스를 주는 것부터 장래에 뭘 해먹고 살아야 좋을지 모르겠다는 고민 등 참 많은 이야기를 털어놓는 남편이었어요. 덕분에 제가 모르던 남편의 모습을 더 많이 알 수도 있었습니다. 농담과 비교질로 무장해서 자신의 약한 면을 보이지 않던 남편에게는 사실 여린 면도 있고 로맨티스트적인 면도 있다는 걸 이미 알고 있기는 했죠. 하지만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섬세하고 감수성이 풍부한 사람이라는 것과 독서 동아리로 지내던 시절이 있었다는 것부터 등산을 선호하지만 지금은 시간이 바쁘고 체력도 딸린다는 핑계로 못하고 있다는 것까지 참 다양한 이야기를 들려줬어요.
종종 남편은 자신의 투정을 받아줘서 고맙다고 이런 징징거리는 말을 끝까지 들어주는 사람은 처음이라면서 고마움을 드러냈습니다. 다른 사람이었다면 금방 지루하거나 지쳤을지도 모를 이야기였지만 남편이 제게 꽁꽁 감추고 있던 속마음을 솔직하게 털어놓는 것만 같아 즐거울 수 있었답니다. 남편은 자신의 고민을 들어주는 상대가 생겨서인지 하루가 다르게 밝아졌습니다. 그런 모습을 지켜보다 보니 한편으로는 죄책감이 들기도 했어요. 남편이 활기차게 되고 회사 일에서나 집에서도 더 에너지가 넘치는 것은 좋지만 이제는 소울메이트나 다름없는 존재가 된 수진이라는 여성의 실체가 저라는 걸 알게 되면 큰 배신감을 느끼지 않을까 고민이 됐죠. 게다가 제가 만든 수진이라는 여성에게 자신이 품은 고민들을 스스럼 없이 털어놓는 남편의 모습을 보고 있자니 서운한 마음도 조금씩 들었어요. 처음에는 마니또해서 착안에 떠올린 장난으로 시작한 일이었지만 남편의 달라진 모습들을 많이 알게 되고 진지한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 감정이 달라질 수밖에 없었죠.
요즘 당신 왜 또 얼굴이 죽상이야?
죽상은 무슨, 그러는 당신은 얼굴이 아주 환해 보인다. 요즘 뭐 상담치료라도 나 몰래 받고 있어?
상담치료라면 상담치료겠네. 맘 터놓고 얘기하는 사람이 하나 있으니까 멘탈 케어가 좀 잘 되나 봐.
설마 여자는 아니지? 괜히 엄한 짓 하면 당신 혼난다.
왜 여자면 당신이랑 또 비교질하고 그럴까 봐? 됐네요, 이 사람아. 내가 당신 놔두고 뭐 바람이라도 필 것도 아니고. 그보다 당신 운동은 언제쯤 시작할 거야? 정말 걱정돼서 그래.
내가 알아서 한다고 했잖아. 자꾸 그렇게 압박 주고 여자들이랑 비교하니까 운동이 운자만 들어도 화가 날 지경이다.
뭔 또 화까지 날 정도야. 알았으니까 기분 풀어.
남편이 정신적으로 건강해지고 있으니 수진 역할을 그만두는 것도 문제였습니다. 전보다 더 남편에 대해 이해하게 됐고 더 많이 알게 됐음에도 마음의 시름은 깊어갔죠. 장난으로 시작한 일이 이렇게까지 심각해졌을까 싶어 심란하면서도 또 남편과 즐겁게 대화를 나누는 시간만큼은 즐거워 도저히 관둘 수가 없었어요. 그런 저의 고민을 덜어준 것은 의외로 남편이었습니다. 아내 때문에 고민이라는 말을 끝으로 더는 수진 역할을 하고 있던 제게 답장을 하지 않았거든요. 무슨 일이냐고 물어보고 답변을 요청했음에도 묵묵부답이었습니다. 대체 무슨 일일까 의아해하고 있는데 남편에게 딱 한마디 답변이 왔죠. 이제 연락을 그만하라며 자신에게 사랑하는 여자가 생겼다는 답변이었습니다. 대체 무슨 말인가 물어봤지만 남편은 아예 채팅 어플을 탈퇴해버렸죠. 그러고 새롭게 생긴 취미가 있었으니 등산복을 입고 등산을 가는 취미였습니다.
저는 그런 남편을 따라서 새벽이나 퇴근 이후를 줄기차게 따라다녔습니다. 회사 아니면 집 말고는 달리 활동을 한다거나 누굴 만나지도 않는 남편이었으니 사랑하는 여자가 생겼다면 분명 등산 때가 그 여자를 보는 시기일 거라 생각했기 때문이었죠. 의아한 것은 남편의 태도였습니다. 바람을 피우는 사람이라면 분명히 여자를 만나고 싶어서라도 절 억지로 떼어놓으려고 할 텐데 등산을 따라가겠다고 우기는데도 선선히 그러라고 하는 태도를 보였거든요. 만약 남편이 채팅 어플을 지우지 않았다고 한다면 어떻게든 수진이인 척 정보라도 얻어봤을 텐데 그럴 수도 없었으니 대체 무슨 일인가 궁금증에 미칠 것 같았습니다. 물론 등산을 하고 나니 몸이 건강해지고 있기는 했고 남편과 함께 시간을 보낸다는 점은 좋았지만요. 당신한테 물어보고 싶은 게 있는데 혹시 회사랑 집 말고 또 어디 활동 같은 거 하는 거 없어?
정시 출근, 정시 퇴근. 그 사이클로 10년 넘게 회사 잘 다니고 있는 사람한테 무슨 소리야.
화 안 낼 테니까 감추고 있는 거 있으면 솔직하게 말해봐. 비상금 숨겨놨다고 해도 봐줄게. 응?
난 뭐 당신한테 늘 솔직하고 투명한 사람이지. 솔직하게 말하니까 나도 그럼 물어보자. 당신은 나한테 뭐 감추고 있는 거 없어?
내가 감출 게 뭐가 있겠어. 나도 회사 아니면 집이 전부인 사람인데.
나는 당신이 뭐 나한테 감추는 거 있어서 등산 따라 나온 줄 알았거든. 당신이 아니라면 됐어. 둘 다 서로한테 떳떳한 걸로.
그 상담 잘 들어준다는 분이랑은 요즘 어떻게 지내?
아, 내 멘탈 케어 해준다던 사람? 좋긴 한데 이제는 필요 없을 것 같아. 아무리 친해져봤자 랜선으로 보는 타인인데 뭐. 안 통하는 구석이 있더라도 현실에서 만나는 사람이 더 낫지 않겠어?
남편의 의미심장한 말을 들으니 100% 바람을 피고 있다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제가 하루라도 등산을 빼먹는다면 사랑하게 됐다는 여자를 몰래 만날 것이라 생각했죠. 하지만 남편은 놀랍게도 조금도 바람의 흔적을 남기지 않았습니다. 이쯤 되자 남편에게 생겼다는 사랑하는 사람이 어쩌면 상간녀 같은 게 아니라 늦은 나이에 찾아온 짝사랑 같은 게 아닐까 의심이 들었어요. 남편에 대한 서운함이나 배신감이 있기는 했지만 대체 어떤 여자이길래 자신을 속속들이 알아주고 이해해주던 수진까지 팽개칠까 호기심이 더 컸습니다. 저는 남편이 휴가를 받았을 때 출장을 간다 거짓말을 하고 날을 잡아 몰래 남편을 따라가 보기로 마음먹었습니다. 그리고 남편의 휴일 집을 나섰던 저는 집 앞에서 남편이 나오길 기다렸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남편은 차를 몰고 어디론가 이동을 하기 시작했죠. 남편을 따라가며 차를 몰았는데 어째 점점 낯이 익으면서도 군데군데 변해 낯선 공간이 보이더군요.
남편이 꽃다발을 사서 어떤 카페에 들어가고서야 어디에 왔는지를 알 수 있었습니다. 저와 남편이 처음으로 소개팅을 했던 장소였거든요. 남편을 뒤따라 들어간 저는 대체 어떤 여자가 나타날 것인가, 남편이 누굴 만나기는 하는 것인가 궁금해하면서도 괴로운 마음이었습니다. 추억의 장소에서 다른 누군가와 사랑이 담긴 말을 주고받는다니 상상만으로도 심장이 벌렁거리고 속이 부글거리는 느낌이었어요. 그런데 남편은 꽃을 만지작거리더니 제가 숨어 몰래 지켜보는 장소로 성큼성큼 걸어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편지와 함께 꽃다발을 내밀었어요. 놀라 굳어있는 제게 남편은 편지를 읽어보라며 조용히 웃을 뿐이었죠. 편지를 본 저는 그간 남편이 보였던 이상한 행동의 의미를 알 수 있었습니다. 제가 수진이라는 여자의 역할을 하며 남편에게 접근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남편은 이미 제가 수진이라는 것을 눈치채고 있었다더군요. 문자를 주고받을 때의 방식, 우선 상대의 말을 들어준 다음 조심스럽게 위로를 건네는 말투까지도 너무나 저와 흡사했다면서요. 저는 남편이 모른다고 생각했었지만 남편은 모든 것을 알면서 저와의 대화를 즐겼었던 것이죠. 평소라면 부끄러워서 못했을 회사에서의 힘든 일부터 모두 쏟아내고 털어놓다 보니 문득 자신이 정말로 저를 좋아한다는 걸 깨달았다던 남편. 그리고 채팅 어플에서 사랑하는 사람이 생겼다는 말만을 남겨놓고 등산을 매일같이 나가며 제가 솔직하게 털어놓기만을 기다렸다고 했습니다. 이런 내용이 담긴 편지를 보자 놀랍기도 하고 뒤통수가 얼얼하기도 한 것이 뭐라 말하기 어려운 복잡한 감정이 들더라고요. 괜히 심통이 나고 부끄럽기도 해서 남편에게 성질을 냈습니다. 그럼 당신은 다 알고 있으면서 나 속이고 있었던 거네?
덕분에 등산하면서 살도 빼고 많이 건강해졌잖아. 그리고 속이고 있던 건 맞지만 먼저 시작한 건 당신이잖아.
자꾸 실실 쪼개면서 말할래? 나는 당신이 그런 줄도 모르고 이 인간이 드디어 바람이 났구나. 대체 어떤 년이랑 바람이 났길래 등산복 입고 새벽이며 퇴근 이후며 밤낮 없이 산을 타나 생각했잖아. 아님 회사 사람들 중에 짝사랑하는 사람이라도 생겼는 줄 알았지.
회사 사람들 중에 내 성에 차는 인물이 있나? 당신이어야 그나마 내 눈에 들어올까?
다른 여자들이랑 매일 비교할 때는 언제고?
젊을 적엔 당신 건강도 신경 쓰고 잔병 치레도 거의 없었잖아. 근데 나보다 당신이 먼저 죽지는 않을까 걱정될 정도로 살찌고 건강도 안 좋아지니까 자극 주려고 그런 거지.
자극되기는커녕 오히려 역효과였던 건 알지? 그건 내가 많이 반성해. 남 채찍질하고 비교하는 거 아빠 때문에 많이 겪고 힘들었는데 나도 따라하고 있더라고. 미안하니까 꽃다발 비싼 걸로 샀어. 마음에 들어?
뭐 특별한 날이라고 이런 걸 다.
우리 20주년 기념일이잖아. 괜히 튕기지 말고 줄 때 받아. 수진 씨 말고 당신한테 주는 거니까.
남편은 꽃다발을 주면서 민망한 듯 사랑한다는 말을 작게 내뱉었습니다. 결국 저는 시작부터 끝까지 남편의 손에 놀아난 셈이었지만 기분이 나쁘지는 않았습니다. 남편이 저를 얼마나 사랑하고 있는지도 확인하게 됐고 진심을 알게 됐으니까요. 소소하다고 할 수 있지만 남편을 따라다니는 동안 등산을 통해 살도 빠지고 건강도 많이 좋아지게 됐죠. 현재 저는 남편과 전에 없이 많은 시간을 함께하며 영화, 독서, 산책, 등산 등 다양한 취미를 즐기고 있습니다. 피곤하다는 이유를 대고 시간이 없다면서 함께하지 못했던 시간들이 아까울 정도로 하루하루가 즐겁고 색다른 느낌이네요. 매일같이 저와 다른 사람을 비교하던 남편은 여전히 비교를 하고 있습니다. 다만 그 비교가 저를 까내리는 것이 아니라 제가 얼마나 소중하고 자신에게 고마운 사람인지 기뻐하는 말이라는 게 달라진 점이죠. 반쯤은 장난으로 시작했던 일이 가정의 파탄으로 이어지나 싶었는데 오히려 남편과 더 돈독해지는 원인이라니 인생은 참 어떻게 흘러갈지 모르겠다 싶네요. 남은 세월 역시도 어떻게 흘러갈지 모르겠지만 행복한 시간들에 감사하면서 오순도순 알콩달콩 잘 지내보려고요. 사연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